환율이 하루 만에 삼십 원 넘게 떨어졌다는 소식, 그냥 숫자 변화로 보셨나요? 평소 환율에 큰 관심이 없었다면 스쳐 지나갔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움직임은 결코 가벼운 장면이 아닙니다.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팔십 원을 넘보던 흐름에서 갑자기 방향을 바꿨다는 건 시장 안에서 무언가가 강하게 작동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단순한 기대나 분위기 변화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폭이었습니다. 특히 외환당국의 구두 발언 이후 짧은 시간 안에 환율이 급격히 내려왔다는 점은 더 많은 질문을 남깁니다. 정말 말 한마디로 시장이 움직였을까요? 아니면 그 말 뒤에 실제 행동이 함께 있었던 걸까요? 환율은 국가 경제의 체온계 같은 존재입니다. 갑자기 열이 떨어졌다면 그 이유를 살펴보지 않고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오늘은 환율이 왜 이 지점까지 올라왔는지, 그리고 무엇이 이 흐름을 되돌렸는지를 차분하게 정리해보려 합니다. 환율이 하루 만에 크게 움직였다는 사실보다 먼저 살펴봐야 할 것은 왜 그 이전까지 원달러 환율이 계속해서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었느냐는 점입니다. 환율은 갑자기 튀어오르지 않습니다. 수출입 구조, 자본이동, 투자자의 심리, 그리고 글로벌 금융 환경이 겹치면서 서서히 압력이 쌓이고 어느 순간 숫자로 드러납니다. 최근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팔십 원대까지 올라간 흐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단기간의 이슈가 아니라 여러 조건이 동시에 작동한 결과였습니다. 먼저 글로벌 달러 환경부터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의 기준금리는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이로 인해 달러는 전 세계적으로 강한 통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금리가 높다는 것은 달러를 보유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이자가 크다는 뜻이고, 이는 자연스럽게 전 세계 자금이 달러 쪽으로 몰리는 환경을 만듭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원화를 비롯한 다른 통화들이 상대적으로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 나라가 동시에 겪고 있는 현상이라는 점에서 출발선은 이미 불리한 상태였습니다. 여기에 한국 내부 요인이 겹쳤습니다. 해외 주식과 해외 자산에 투자하는 자금이 꾸준히 늘어나면서 원화를 달러로 바꾸려는 수요도 함께 증가했습니다. 개인 투자자뿐 아니라 기관 투자자들도 해외 비중을 늘리는 흐름이 이어졌고, 이 과정에서 시장에서는 지속적으로 달러를 사려는 움직임이 나타났습니다. 환율은 수요와 공급으로 움직이는데 달러를 사려는 쪽이 많아질수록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흐름은 하루 이틀 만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요소는 불확실성입니다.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 지정학적 긴장, 주요 국가의 통화정책 변화 가능성 같은 요인들은 투자자들을 더욱 보수적으로 만듭니다. 이런 상황에서 자금은 위험자산보다 상대적으로 안전하다고 여겨지는 달러로 이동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원화는 이런 선택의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약세 쪽으로 밀리게 됩니다. 환율이 올라갔다는 것은 시장 참여자들이 그만큼 불안 요소를 크게 인식하고 있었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보면 환율이 높은 수준까지 올라간 흐름은 특정 사건 하나로 설명되기 어렵습니다. 글로벌 달러 강세라는 큰 환경 위에 국내 자금 이동과 투자 심리 변화가 차곡차곡 쌓이면서 만들어진 결과였습니다. 그래서 환율이 천사백팔십 원대를 향해 움직였다는 사실 자체는 놀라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던 방향에 가까웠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이렇게 형성된 흐름이 왜 갑자기 짧은 시간 안에 강하게 되돌려졌느냐는 점입니다. 환율이 갑자기 움직였다고 해서 항상 특별한 일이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보통 원달러 환율은 하루에 몇 원 오르내리는 정도의 변화를 반복합니다. 시장에 큰 뉴스가 나오거나 글로벌 금융 환경이 급변하지 않는 한 하루에 두 자릿수 이상 움직이는 경우는 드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장이 시작되자마자 환율은 천사백팔십 원대 후반까지 치솟았고 그 흐름이 유지된다면 천오백 원이라는 숫자도 멀지 않아 보였습니다. 이 구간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시장 참여자들이 심리적으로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는 지점입니다. 그런데 같은 날, 불과 몇 시간 사이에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환율은 고점을 찍은 뒤 빠르게 내려오기 시작했고 장 마감 무렵에는 하루 기준으로 삼십 원 이상 낮아진 수준에서 멈췄습니다. 이 정도 폭의 하락은 평소 환율 흐름에서는 쉽게 보기 어렵습니다. 특히 글로벌 금융시장에 충격을 줄 만한 대형 사건이 동시에 발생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미국 금리가 갑자기 바뀐 것도 아니고 전쟁이나 금융위기 같은 돌발 변수도 없었습니다. 이 점이 시장을 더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만약 외부 요인이 명확했다면 환율의 움직임은 비교적 쉽게 설명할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 변화는 국내 시장 안에서 일어난 움직임처럼 보였습니다. 환율이 급등하던 흐름은 외환당국의 메시지가 나온 직후 방향을 틀었고 그 이후의 하락 속도는 말 한마디의 영향이라고 보기에는 지나치게 빨랐습니다. 숫자는 감정을 가지지 않지만 숫자의 움직임은 항상 누군가의 선택을 반영합니다. 환율은 사고 파는 사람이 있어야 움직입니다. 누군가 달러를 사려 하면 올라가고 누군가 달러를 내놓으면 내려옵니다. 하루 만에 삼십 원 넘게 떨어졌다는 것은 그만큼 많은 달러가 시장에 나왔다는 뜻입니다. 문제는 평소처럼 기업이나 개인이 자연스럽게 달러를 판 상황으로는 이 정도 규모를 설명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수출 기업의 결제 물량이나 개인의 환전 수요만으로는 이런 속도가 나오기 힘듭니다. 이 때문에 시장에서는 숫자 그 자체보다 숫자가 만들어진 과정을 더 주의 깊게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환율이 떨어졌다는 결과보다 그 결과를 만들기 위해 어떤 선택이 있었는지가 더 중요해졌기 때문입니다. 숫자는 우연히 만들어지기도 하지만 일정한 방향성과 속도를 가질 때는 대개 의도가 함께 작동합니다. 이번 움직임 역시 단순한 자연조정으로 보기에는 여러 면에서 어색한 부분을 남겼습니다. 외환시장은 말보다 숫자에 반응하는 공간입니다. 정부가 안정 메시지를 냈다고 해서 시장이 순순히 방향을 바꾸는 일은 흔하지 않습니다. 특히 원달러 환율처럼 거래 규모가 크고 참여자가 많은 시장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수출기업, 수입기업, 해외 투자자, 헤지펀드까지 각자의 이해관계가 얽혀있기 때문에 단순한 발언 하나로 가격이 수십 원씩 움직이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움직임이 더 눈에 띕니다. 환율이 이미 높은 수준까지 올라와 있던 상황에서 짧은 시간 안에 큰 폭으로 내려왔다는 점은 단순한 심리 변화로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시장에서는 이런 상황을 두고 흔히 이렇게 묻습니다. 누군가 실제로 달러를 팔지 않았다면 이 움직임이 가능했을까? 환율은 결국 달러를 사고 파는 거래의 결과로 만들어집니다. 말은 방향을 제시할 수는 있어도 가격을 직접 내리지는 못합니다. 가격을 움직이려면 반드시 물량이 필요합니다. 누군가가 시장에 달러를 내놓아야만 원화는 강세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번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두 개입 이후 환율이 급격히 하락했다는 사실은 시장 어딘가에서 상당한 달러 물량이 등장했을 가능성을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물량이 어디에서 나올 수 있었느냐입니다. 일반 개인 투자자나 소규모 기업이 단기간에 환율을 수십 원 움직일 정도의 달러를 시장에 공급하기는 어렵습니다. 외환시장에서 의미 있는 변화를 만들 수 있는 주체는 제한적입니다. 국가 차원의 자금 혹은 그에 준하는 규모를 가진 곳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시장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외환당국과 공공자금 쪽으로 이동합니다. 특히 평소 환율 방어와 직접적으로 연결된 주체들이 어떤 선택을 했는지가 핵심 질문으로 떠오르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또 하나 짚어볼 부분이 있습니다. 환율이 급등하던 시점에도, 환율이 급락하던 순간에도 글로벌 환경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미국 금리나 달러 지수 같은 외부 변수에 갑작스러운 변화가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다시 말해, 해외 요인보다는 국내 요인이 더 크게 작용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이런 조건이 겹치면 시장은 자연스럽게 하나의 결론에 가까워집니다. 이번 환율 하락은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결과라기보다 의도가 반영된 움직임일 가능성이 크다는 판단입니다. 이렇게 보면 환율이 내려왔다는 사실보다 더 중요한 질문은 따로 있습니다. 누가 어떤 방식으로 이 타이밍에 개입할 필요가 있었느냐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단기적인 안정에 그칠지 아니면 더 큰 흐름의 일부인지는 다음 단계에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환율은 단순히 숫자의 문제가 아닙니다. 특히 원달러 환율처럼 달러가 개입된 지표는 국내 경제만으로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달러는 미국의 통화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나라가 자국 통화를 방어하기 위해 환율을 인위적으로 낮추거나 높이려는 움직임을 보일 경우 그 행동은 곧바로 미국의 시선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미국은 오래전부터 환율을 무역과 안보, 금융 질서의 문제로 함께 다뤄왔습니다. 환율이 특정 방향으로 빠르게 움직일 때 그 배경에 정부의 의도가 있는지 여부를 예민하게 살펴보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은 자국에 불리하다고 판단되는 환율 움직임에 대해 여러 차례 문제를 제기해왔습니다. 환율을 의도적으로 낮춰 수출 경쟁력을 높이는 나라를 향해 환율 조작국이라는 표현을 사용해왔고, 이 표현은 단순한 비난을 넘어 외교와 통상 압박으로 이어진 사례도 적지 않았습니다. 특히 보호무역 성향이 강했던 시기에는 이런 문제 제기가 더욱 노골적으로 등장했습니다. 달러가 약해지고 다른 나라 통화가 강해지는 상황을 미국이 마냥 반길 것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 때문에 외환당국이 환율을 관리할 때는 항상 한계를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너무 빠르고 노골적인 개입은 국내 시장을 안정시키는 대신 국제사회에서 불필요한 오해를 불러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로 하는 경고와 실제 행동 사이의 수위 조절이 중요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환율이 급격히 움직인 날 이후에도 당국의 메시지가 조심스러워진 배경에는 이런 국제적인 시선이 함께 작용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미국의 정책 환경입니다. 미국은 자국의 물가와 고용, 금융시장 상황에 따라 달러 정책의 방향을 조정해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다른 나라의 환율 움직임이 미국 내부 정치 이슈로 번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환율 문제가 단순한 금융지표를 넘어 정치적 발언의 소재로 사용되는 순간 시장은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어느 한 나라가 단독으로 환율을 통제하기가 더욱 어려워집니다. 결국 원달러 환율의 움직임은 국내 요인과 국제 요인이 겹쳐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당국의 선택 하나하나가 국내 시장뿐 아니라 미국을 포함한 글로벌 무대에서 어떻게 해석될지를 함께 고민해야 하는 구조입니다. 환율이 단기간에 크게 움직였다는 사실만큼 중요한 것은 그 움직임이 어디까지 허용될 수 있는지에 대한 보이지 않는 경계가 함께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이 보이지 않는 선이 바로 환율을 둘러싼 또 하나의 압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환율을 낮추는 방법은 하나가 아닙니다. 기준금리를 올릴 수도 있고 외환보유액을 직접 사용할 수도 있으며 시장에 신호를 보내 기대를 바꾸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시점입니다. 지금은 어떤 카드든 부담이 따르는 구간입니다. 금리를 올리면 물가와 경기 부담이 커지고 외환보유액을 쓰면 방어 여력이 줄어들며 시장 개입이 잦아지면 국제사회의 시선도 신경 써야 합니다. 그래서 당국은 항상 가장 덜 드러나는 선택부터 고민하게 됩니다. 이 지점에서 등장하는 선택지가 바로 이미 보유된 달러 자산의 조정입니다. 새로 달러를 끌어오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해외에 나가 있는 자산의 일부 흐름을 바꾸는 방식입니다.
이 방법은 표면적으로 외환 보유액을 직접 줄이지 않으면서도 시장에는 실제 달러 공급 효과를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특히 단기간 환율 급등을 막아야 할 때 가장 빠르게 작동할 수 있는 수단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선택은 결코 가벼운 결정이 아닙니다. 해외 자산은 단순한 투자 대상이 아니라 장기 수익과 연금 안정성, 그리고 국가 재정과도 연결된 영역입니다. 이 흐름을 조정한다는 것은 환율 안정이라는 단기 목표와 장기 운용 원칙 사이에서 균형을 다시 잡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이런 선택은 평상시에는 잘 언급되지 않습니다. 필요성이 충분히 쌓였을 때만 조심스럽게 테이블 위에 올라옵니다. 지금 시점이 바로 그 경계에 가까워졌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환율이 단순히 오르내리는 수준을 넘어 심리와 기대를 자극하는 구간에 들어섰기 때문입니다. 이 구간에서는 숫자 하나가 시장 분위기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천사백칠십 원과 천사백팔십 원은 단순한 차이가 아닙니다. 투자자와 기업 그리고 외국 자금이 바라보는 심리적 선이 됩니다. 그 선을 넘기지 않기 위해서는 말보다 강한 신호가 필요해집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번 움직임을 두고 단순한 방어가 아니라 메시지의 성격이 강하다고 해석합니다. 앞으로도 같은 상황이 반복된다면 당국이 어떤 선택을 할 수 있는지를 미리 보여주는 신호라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모든 수단을 쓰지 않더라도 쓸 수 있다는 인식을 심어주는 것만으로도 시장의 행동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환율은 숫자로 움직이지만 방향은 기대가 결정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 장면에서 중요한 것은 이번 선택이 일회성인지 아니면 새로운 기준의 시작인지입니다. 만약 이 방식이 반복된다면 시장은 이를 하나의 패턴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그러면 환율의 움직임은 더 이상 우연처럼 보이지 않게 됩니다. 숫자 뒤에 있는 의사결정 구조가 보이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환율 문제는 단기 변동이 아니라 구조적인 질문으로 바뀌게 됩니다. 환율을 눌러내리는 데 성공했다고 해서 문제가 끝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여기서부터 새로운 부담이 시작됩니다. 환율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나라와 나라 사이의 힘 관계를 반영하는 가격이기 때문입니다. 인위적인 개입이 반복될수록 시장은 그 의도를 읽으려 들고 그 과정에서 다른 국가의 시선도 함께 따라옵니다. 특히 미국은 환율 문제에 매우 민감한 나라입니다. 자국 통화 가치에 불리하다고 판단하면 상대국의 정책을 공개적으로 문제 삼아온 전례가 많습니다. 환율이 빠르게 내려오는 과정에서 정부의 개입 흔적이 분명해질 경우 미국 입장에서는 이를 그냥 넘어가지 않을 가능성도 생깁니다. 과거에도 특정 국가가 자국 통화를 인위적으로 낮추거나 높인다고 판단되면 환율 조작국이라는 표현을 사용해 압박을 가해왔습니다.
실제 제재로 이어지지 않더라도 이런 의심이 제기되는 것 자체만으로도 외교적 부담은 커집니다. 환율을 안정시키려는 선택이 다른 갈등의 씨앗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문제는 단순히 국내 시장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또 하나의 부담은 지속성입니다. 시장은 한 번의 개입에는 반응할 수 있지만 같은 방식이 반복될 경우 그 효과는 점점 약해집니다. 환율을 누르기 위해 더 많은 자원이 필요해지고 그만큼 선택의 폭은 좁아집니다. 외환 보유액을 직접 소모하지 않았다고 해도 정책 신뢰도라는 보이지 않는 자산은 조금씩 깎이게 됩니다. 환율이 다시 흔들릴 때마다 같은 방법을 쓸 수는 없다는 점에서 이번 선택은 일시적인 대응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결국 이번 환율 하락은 단순한 숫자 조정이 아니라 여러 선택이 겹쳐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당장의 안정을 얻는 대신 앞으로 감당해야 할 부담과 시선도 함께 늘어났습니다. 환율은 내려왔지만 질문은 더 많아졌습니다. 이 흐름을 어디까지 관리할 수 있는지, 그리고 다음 변동이 왔을 때 어떤 선택지가 남아있는지에 따라 이번 조정의 평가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환율이 하루 만에 크게 움직였다는 사실보다 더 중요한 건 그 변화가 어떤 구조 위에서 만들어졌느냐입니다. 이번 움직임은 우연도 아니고 단순한 시장의 변덕도 아닙니다. 환율이 높은 수준에 오래 머물렀다는 건 그만큼 달러를 사려는 힘이 계속 누적돼 있었다는 뜻이고, 그 흐름을 되돌리기 위해서는 말보다 무거운 선택이 필요했음을 보여줍니다. 외환당국의 발언이 계기가 되었을 수는 있지만 시장이 실제로 반응했다면 그 뒤에는 분명히 물량과 행동이 뒤따랐다고 보는 쪽이 더 자연스럽습니다. 이 과정에서 드러난 건 환율이라는 숫자가 단순한 금융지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환율은 해외 투자 자금의 이동, 연기금의 선택, 개인 투자자의 방향, 그리고 정부 정책까지 모두 연결된 결과물입니다. 한쪽을 건드리면 다른 쪽이 흔들리고 단기 안정은 가능해도 장기적인 부담은 다른 형태로 남을 수 있습니다. 환율을 낮추는 선택이 언제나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대로 두는 선택 역시 아무런 대가 없이 지나가지는 않습니다. 이번 환율 조정은 하나의 사건이라기보다 지금 우리 경제가 어떤 균형 위에 서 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에 가깝습니다. 외환당국은 어디까지 개입할 수 있는지, 시장은 어디까지 받아들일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사이에서 개인과 기업의 선택은 어떤 영향을 받게 되는지까지 함께 드러났습니다. 환율은 내려왔지만 질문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이 흐름이 이어질 수 있을지, 같은 방식이 반복될 수 있을지, 그리고 그 비용은 누가 부담하게 될지 말입니다. 숫자는 이미 움직였고 선택은 기록으로 남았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이 장면을 단발성 이벤트로 볼 것인지 아니면 앞으로 반복될 구조의 신호로 볼 것인지입니다. 환율이 다시 오를지 내릴지를 맞히는 것보다 왜 이런 선택이 나올 수밖에 없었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더 중요해진 시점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